다 시켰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우리 스물여섯 살 친구 들어왔으면 좋겠다. Hi hi 가수님. 콜라를 좀 먹어볼까? 아니야. 우리 밤인 만큼 맥주를 하나 언니, 언니 허락받아서 까야겠어. <laughs> 아니, 이 언니 된장이 왜 있는 거야? <laughs> 귀엽게다. 어씨, 생물 나왔어. 어, 어, 망했다. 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음, 우리 친구 들어왔을까? 스물여섯 살 분? 스물여섯 그 고민 상담해주신 분 들어왔나요? 응? 생얼조차도 생략. <laughs> 생얼 못생겼는데 퓨. 아직 안 오셨어요? 아, 들어오면 말해주세요. 어쩔 수 없어. 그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러니까 뇌, 뇌를 갈아 끼워야 돼요. 그러니까 개조를 해야 돼. 들어왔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뇌를, 그러니까 혹시 그 일을 사랑하십니까? 아니면은 일단 여쭤보고 싶은 게 첫 번째, 그 일이 내가 하고 싶은 일인가? 그리고 어느 정도의 월급을 나에게 어, 그 뭐랄까 재물적인 풍요로움을 주는 일인가? 그리고 어, 그 이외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가? 이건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솔직히 돈을 막 못 벌어도 괜찮거든요. 근데 오른 손목에 부항 자국 났다. 아닙니다. 어, 좋아하는 일이시면 이거는 진짜 숨 참고 러브다이브. <laughs> 빠져야 돼 그냥. 어? 아, 그러세요? 아, 알겠습니다. 이러면서 그냥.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을 대부분 가스라이팅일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음, 저는 일단 하고 싶은 일인데 사람이 문제인 거면 진짜 숨 참고 러브다이브 하셔야 돼요. 진짜. 숨 참고 러브다이브 으, 이렇게 가야 돼. <laughs> 아니 약간 어, 쉽지 않으시겠지만 뭐라고 그래야 되지? 내가 이 사람 때문에 이 일을 잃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질문 첫 번째, 일을 하고 싶은가? Yes. 이 사람들은 없어지지 않는가? Yes. 그렇다면 어, 이 일을 지키고 싶은가? Yes. 그러면 이 사람들도 견뎌야 하는가? Yes. 그러면 여기서 바로 갈아 껴야 돼. 계약직인데 대리 한 분이 계약직을 되게 무시해요. 오, 그러면 이 대리님이 혹시 결혼을 하셨나요? 남자예요, 여자예요? 일단 음, 남자분이 아닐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음, 남자분은 아닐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남자분들은 좀 묻어내요. 그러니까 예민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뭐랄까 이게 뭐 첫 그, 음, 정말 모독, 모욕이랑 모욕은 다 당해서 직원들이 저를 불쌍하게 봐요. 어, 그러면 여론조사를 해보세요, 한번. 불쌍하게 보는 사람들도 사실은 이게 사실 내가 성공했을 때 박수 쳐주는 사람이나 어, 내가 울 때 이게 아이고 울고 있어 하면서 이렇게 다독여주는 사람이랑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근데 울 때는 누구나 남자예요? 여잔가? 오십, <laughs> 결혼하셨고? 오십 정도 되신 여자분? 결혼하셨어요? 결혼했거나 이혼했거나, 결혼 안 했거나 이혼했거나 둘 중 하나임. 내가 봤을 때. <laughs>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는 예민해서 저마, 제 마, 마, 밑에 직원들 다 나가고 저 혼자서 일합니다. 못 믿어서 항상 자, 다 제가 하네요. 요거는 이제 다음 고민으로 넘겨봅시다. 네, 결혼했어요? 안녕, 찬밍. 결혼하신? 그러면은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분은 지금 가정 환경이 뭐가 안 좋거나 아니면은 회사 내에서 입지가 뭐가 안 될 것 같거나 혹은 이제 우리, 우리 친구가 일을 진짜 못해서 혼내고 싶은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아, 오십 세 대리라는 게 뭔가 잘못된 분이신데 제가 직급을 잘 몰라서 그런데 대리? 음, 대리면 안 높은 직급인 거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뭔가 부족한 사람인 거야. 이거를 그러니까 어리고 예쁜 여자애들을 찍어 눌러서라도 내가 뭔가를 자존감을 채우고 싶거나 아니면은 진짜 쥐뿔도 없으니까 그냥 자기 가진 어떤 직급으로 애를 후려 패는 거야, 그냥. 어? 약해 보여? 강약 약강일 거야, 아마. 그런, 그런 사람들은. 약간 위에 사람한테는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할 텐데 대리버거 급이 대리입니다. 아하. 아, 맞아요. 일 못해서 직원들이 싫어해요? 우리, 우리 친구를? 아니면은 우리 대리님을? 이 년 차 되면 대리야? 근데 오십 살이야? 음, 문제가 있네, 뭔가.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다른 직원들도 언니처럼 말한다고? 저처럼 말한 사람 있어요? 음, 유감이네. 근데 일단 이 일을 좋아하시면 버티셔야 돼요. <laughs> 버텨! 버티는 거야! 일을 못하고 원래 전 직장에서도 한 명만 잡고 따돌린대요. 어, 그러면은 신경 쓸 필요가 없겠다. 이게 정말 위협되는 사람이 나를 그렇게 괴롭히는 거면 납작 엎드리는 게 맞는데 그 사람은 내가 개겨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개기지 말고 그냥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해주세요. 그냥 뭐 죄송하다, 죄송하다고 해라. 뭐 버텨! 버티는 거야! 버티면 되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요. 만약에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어? 하빈이다. Hi. 일단 최대한 그 사람하고 안 마주치는 게 좋지만 아무래도 같은 팀이다 보니까 마주칠 수밖에 없잖아요. 마주칠 수밖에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갈아 끼우세요. 뇌를. 이제 숨 참고 러브다이브. 이렇게 진짜 우우우 진짜 그냥 걔를 한번 사랑해봐요. 그냥 헉, 너무 이쁘다. 너무 귀여운데? 저런, 저런 짓거리를 왜 하지? 귀엽다. 이렇게 무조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그 사람은 그 우리 뭐라고 불러야 되나? 우리 땡땡이, 땡땡이라고 할게요. 땡땡님이 어리고 예쁘잖아. 그러니까 패는 거야. 대놓고 패는 거야 그냥. 어, 근데 땡땡씨 뭐 이것도 못하네 이러면서 일부러 깎아내리는 상황인 건데 일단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인정을 했다는 거는 저 사람이 문제인, 문제인이라는 거를 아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도. 늦게 들어와서 몰라서 그런데 요한나님 한잔 하신 건가요? 한잔하고 자다 일어났습니다. 자다 일어나서 지금 완전 말짱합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사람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대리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대리만, 대리로만 나를 후려 팰 거면 뭐라, 뭐라 해야 되지? 안나씨 잠 깬 지 사십 분째 처음 라이브보다 볼살 목살 반으로 줄은 거 실화냐? <laughs> 하빈이, 아, 하이루 여러분 멋쟁이 안나한테 다들 한마디씩 상담 받고 가세요. <laughs> 야, 너도 상담 잘하잖아.
근데 진짜 그것밖에 없는 사람인 거야. 이, 이 회사, 이 대리인 것밖에 없는 사람인 거야. 근데 우리 스물여섯 살 친구는 어때요? 어리고 예쁘고 무궁무진하죠? 아무거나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못하는 거를 냅다 패는 거예요. 그냥 아니 왜 때리는 거야? 이해가 안 되네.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거밖에 없는 사람인 거야. 그냥. 그러면은 우리가 어? 오빠 뭐야? 라면 끓여 말어? 어딘데? <laughs> 별이 자야죠 이제. 그러니까 때리기까지 한대요. 그러니까 때린다는 게 그러니까 말로 때린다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폭력을 가한다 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언어적 폭력, 신체적 폭력 뭐 여러, 여러 게 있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사람 진짜 아무것도 아니어서 발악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때리면서 막. 저수 염소 뭐해요? 자요? 조용하네? 때렸어요? 안 때렸는데 슝. 지금 각자 집에서 얘는 밥, 밥 먹다가 주먹당하니까 긴장한 느낌이고 저수 씨께서는 아주 평안히 지내고 있습니다. 어, 별, 별이 자라. 너 진짜 푹 자라. 이놈 새끼 피곤하겠다. 폭력을 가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뭔가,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음. 네, 소리 지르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억울한 게 제가 한 것도 아닌데 했다고 거짓말치고 남들한테 잘못, 마, 일 못하는 프레임 씌우려고 하니까 속 터지네요. 그러면, 그러니까 남들도 이 사람이 이상한 걸 알아요. 그리고 개겨도 될 법해. 그러면은, 그러니까 거를 타선이 없이 내가 잘한 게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 그러면은 진짜 눈 똑바로 뜨고, 근데 대리님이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말해요. 그냥. 근데 무슨 말씀이세요? 저 기분 나쁘라고 하시, 하시는 말씀이에요? 대리님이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이렇게 한 건데 저한테 그렇게 책임을 물으시면서 소리를 지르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진짜 제가 궁금해서 그래요. 이렇게 아예 대놓고 말하던가 아니면 진짜 숨 참고 러브다이브 하세요. 그냥 어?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주변 사람들은 좀 알아줄 거예요. 그리고 대신에 우리 친구가 할, 그러니까 우리, 우리 친구가 할 거는 첫 번째, 뒷담하지 않는다. 두 번째, 울지 않는다. 세 번째, 음, 자기 할 일 열심히 잘 한다. 네 번째, 어, 아무튼 이 세 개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이거 세 개만 꼭 지키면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을 도와줄 거예요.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말빨. <laughs> 그러니까 나의 환한 모습을 보여주면 사실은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기 쉽거든요. 어, 저 사람 화낼 줄도 아는 사람이네? 어, 저 사람 저렇게 싸가지 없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네? 이렇게 은-, 은연중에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진짜, 진짜 최후의 보루인 거고. 음, 네 번째, 든든한 게 잘 먹는다. 어, 많이 먹어야 돼. 많이 먹고, 다섯 번째, 많이 잔다. <clears throat> 그럼 그 사람보다 훨씬 여유롭게 지혜롭게 대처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 사람은 잠도 잘 못 자고 막 애도 있고 하면은 막, 막 쫄릴걸? 뭔가? 아직 대리여서 쫄릴걸? 어, 보름별 hi, bye bye. 잘 가시오. 우리 애기, 우리, 우리 애기, 우리 애기. <clears throat> 별 보름님 주무세요. 보름별이거든요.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똑똑하게 이기시면 됩니다. 그냥 손에 피 묻히지 마시고 그냥, 그냥 뭐 강물에 둥둥 시체처럼 떠내려올 사람이니까 뭐 굳이 말할, 말할 이유가 있나? 응? 굳이? 말해도 못 알아들어요. 그러면 말하지 마. 그냥 입 더럽히지 마세요. 근데 계약직이면, 어, 뭐 정규직으로 전환될 여지가 있나요? 아니면은 일이 나쁘지 않은데 버틸 여지가 있는 건가요? 에스엔엘 엠지 눈가리지처럼 눈 똑바로 뜨고 할 말 다 하면서